충주맨 사표 냈잖아요. 충주시의 이 반짝반짝한 아이디어로 충주시의 유튜브 채널을 거의 100만 가까운 채널로 키워온 이 장본인 충주맨이 사직을 냈는데 여러 보도에 따르면 이 충주맨이 청와대에서 강훈식 비서실장과 티타임을 했다라는 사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부 매체는 이걸 면접으로 해석하기도 했고 청와대는 면접은 아니다 라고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묘한 만남 함께 보시죠. 충주맨 청와대. 일부 언론 충주맨 김선태 씨가 청와대에 채용 제안을 받은 것 아니냐라는 관측을 보도했습니다. 그 자리가 김남국 전 비서관의 현지 누나 사퇴 이후 공석인 디지털 소통 비서실 아니냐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자 김남준 청와대 대변인은 사실이 아니다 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강훈식 비서실장과의 티타임 정도는 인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10분간 티타임을 했다라고 충주맨 본인도 밝히고 있습니다. 김선태 씨요. 전 충주맨. 구체적인 제안은 전혀 없었다. 그냥 티타임 정도였다. 여러 보도를 종합하면 청와대 관계자가 강훈식 비서실장인 거 다 나왔는데 이 보도에서는 또 경향신문 청와대 관계자로 이렇게 좀 가려줬어요. 자, 공직을 더할 생각이 없느냐라고 가볍게 물었다라는 차원이었다라는 게 경향신문 보도고, 청와대 관계자로부터 연락받고 직접 청와대 방문, 10분간 면담. 경향신문은 면담, 김선태 씨는 티타임, 조선일보는 면접. <laughs> 다 각양각색이에요. 송파맨은 어떻게 보세요? <laughs> 송파맨은 이 충주맨의 티타임은 어떻게 보세요?
송파맨인데 송파 TV를 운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어쨌든 굉장히 그 각광도 받았고 많은 지지를 받고 있었던 공무원으로서의 홍보 활동을 워낙 잘하신 분이잖아요.
입지전적인 인물이죠. 네네.
정말 충주 TV를 저렇게 키웠던 분인데 돌연 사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사직의 배경이 일단 저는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고 여러 가지 뭐 썰들이 있습니다만 뭐 지쳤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또 새로운 시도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직이 왜 했는지 사직에 대한 원인에 대해서 많은 사람이 궁금해하고 있는 차에 바로 직후에 강훈식 비서실장을 만났다고 하니까 아, 직장을 옮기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 청와대에도 지금 아까 나온 것처럼 김남국 비서관이 이제 사퇴한 다음에 이른바 뭐 소통, 미디어 소통인가요?
네.
그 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는 어떻게 보면 적임자를 볼 수가 있거든요.
적임자죠.
예, 왜냐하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SNS 통해서 국정을 홍보할 수 있는 뛰어난 재능을 가진 분이니까 그래서 10분간 면담이 이게 면접 아니냐라고 하는 오해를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뭐 조만간 저는 결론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강훈식 비서실장이 만났다는 사실, 그리고 10분을 면담했다는 사실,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정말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10분은 더 만나죠. 차를 마시면. 근데 10분만 만났다는 것은 딱 공식적인 면접 시간이에요. 우리도 우리가 대학원 시험이나 할 때 면접을 봐서 하는데 10분 정도가 공개적인 면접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진짜 채용하려는 게 아닌가 청와대에서 이런 저는 강한 개인적인 저는 생각은 듭니다.
예. 그런데 우리 또 김남준 대변인이 아, 그건 아니다라고 하니까 디지털 소통 비서관실은 아닌 것 같고 강훈식 실장이 다른 실장도 아니고 강훈식 실장이 10분이나 시간을 내서 청와대에 초청을 해서 티타임을 했다. 이건태 의원님 알고 계시죠?
아, 저 모릅니다.
핵심이니까 모르세요?
저 모릅니다.
또
아, 모르는데 뭐 지금 우리가 기준으로 삼아야 될 게 청와대 대변인 김남준 대변인이 그건 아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니라고 하니까.
그럼 그걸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지 않겠습니까?
네.
뭐 비서실장님이 뭐 다른 사정으로 만날 수도 있고요. 지금 너무 속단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자, 김선태 충주맨 지난해 10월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
100만 은퇴 번복하고 싶나요?
은퇴하겠다는 저의 마음은 변함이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제가 보기 싫다, 빨리 구독을 눌러주세요. 빠른 구독만이 살 길입니다.
두 개로 유튜브를 따로 운영하면 안 되나요? 수익화 너무 아까워.
어허 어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잘 되질 않길 바라는 수많은 대중과 개청자 모두가 다 싫어할 일이기 때문에 이 공직에 있으면서 뭐 따로 계정을 팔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다양한 이 상상이 나오는데 이 충주맨이 그만둔 게 이 충주시장이 충남도지사를 도전하게 돼서 그 캠프로 가는 거 아니냐 설. 그런데 지금 강훈식 비서실장을 청와대에서 만났다고 하니까 청와대에 가는 거 아니냐. 아니면 강훈식 비서실장의 <laughs> 캠프로 가는 거 아니냐. 뭐 다양한 정치 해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다 계셔보셨잖아요. 청와대 계셔보시고 했으니까.
네, 좀 굉장히 이례적이죠.
네.
비서실장이 굉장히 바쁜 직위여서 면담을 그렇게 잘 잡질 않거든요. 저는 예, 좀 의미 없는 면담은 아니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적어도 뭐 청와대 어떤 자리를 제안했든지 아니면은 적어도 강훈식 시장도 지금 출마설이 나오지 않습니까?
강훈식 실장이 또 좀 바쁜 실장입니다. 네네.
혹시 본인 선거 캠프 영입을 위해서 불렀다면 그건 좀 문제라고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충주맨 그 유튜브 좀 재밌게 잘 보거든요.
주진우 의원도 유튜브 굉장히 성황리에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잖아요.
예. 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분 아이디어도 많고 공무원으로서 굉장히 참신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 비서관 자리는 직급을 떠나서 예산, 조직 이런 것들에 대한 행정 경험이 좀 많이 필요한 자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유튜버를 잘 운영한 그 성과와 또 국정 운영 능력과 관련된 검증은 좀 별도로 볼 필요가 있고요. 저분이 나가고 좀 인상 깊었던 건 후임자분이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네. 그것도 대박이 났어요.
그래서 예, 이 젊은 공무원들의 뭔가 패기와 아이디어가 넘쳐서 저는 새삼 감탄을 했고 저 김선태 저 충주맨도 훌륭하지만 그 후임자도 더 훌륭한 사람이 나와서 또 대한민국 어떤 유튜버나 행정에 있어서 좀 새바람을 일으켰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충주맨의 후임 충주맨이 올린 영상도 300만 뷰를 넘겼다고 합니다. 어떤 영상인지 보시죠. 충주맨 후임의 이 영상이 글쎄 저는 사실 솔직히 뭐가 재밌는지 잘 모르겠는데 300만 뷰를 넘겼다고 합니다. 구독자가 단기간에 떨어지는 과정에서 아, 최지호 주무관이군요. 급하게 친구 도움 받아 만든 영상인데 아, 이 우는 영상을 보면서 울지 마라, 다시 구독할게. 후임의 어떤 이 절절한 애타는 마음을 많이 공감을 한 것 같아요. 오죽하면 공무원이 설 연휴에 저러고 여성 공무원이 저런 영상을 올리냐. 아, 후임이 믿음직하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계양맨, 아, 전수미맨인가요?
계양맨입니다.
<laughs> 계양맨을 할래요?
계양맨. 예.
어떻게 보십니까? 청와대는 아닙니까?
그건 사실 뭐 알 수는 없죠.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청와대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아니라고 했으니까 면접이라든가 뭐 채용 계획이 있었던 거는 아직은 아닌 것 같고요.
네네.
저 사실 방금 이제 그러니까 이제 3대 충주맨이죠. 3대 충주맨이 이제 올린 저 영상은 이제 드라마 이제 추노를 패러디한 건데 드라마를 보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제가 드라마를 안 봐서 그랬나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열하는 장면이기 때문에 한 건데 사실 거의 구독자가 22만 원이나 이탈했었는데 3대 충주맨이 이제 생각보다 좋은 성과와 좋은 리액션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시 구독자가 오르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충주맨이라는 이런 TV 자체가 뭐 이제 앞서 2대 충주맨이 워낙 큰 성과를 보이긴 했지만 꼭 개인의 성과가 아니라 이제 채널 그리고 이제 공무원이라든가 이제 공직사회에서 유튜브를 활용한 이제 대국민 소통의 그런 창구로서 제대로 기능할 수 있도록 이게 쭉 계속 이런 성장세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